집에서 레코딩 해보려고 장비는 다 구매는 했는데 연결하는 방법을 몰라서 장비를 가지고만 있진 않나요? 연결은 어떻게 어떻게 다 했는데 소리는 작게 나고 노이즈가 크게 나는 이런 상황이 있진 않으셨나요? 연결하는 케이블들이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고민하지는 않으셨나요? 자, 그래서 제가 엔지니어 일을 십이 년째 하면서 지인들에게 들어왔던 수많은 고민들과 질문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장비를 구매하시고 어떤 케이블을 구매를 해야 될지, 어떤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겠죠. 자, 오디오 케이블에는 언밸런스와 밸런스, 이렇게 크게는 두 가지 종류의 케이블들이 있습니다. 자, 이 차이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좀 더 깊게 다뤄보기로 하고요. 간단하게는 밸런스 케이블은 노이즈, 즉 잡음에 강하고 언밸런스는 노이즈에 좀 취약합니다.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은 큰 레벨의 소리도 왜곡 없이 잘 전달할 수 있고, 언밸런스 케이블은 상대적으로 큰 레벨을 감당하기에는 왜곡도 있고 노이즈에 취약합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스피커로 대부분은 큰 레벨의 신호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저희는 밸런스 케이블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럼 밸런스 케이블에는 어떤 케이블이 있냐? 어, 크게 티알에스라는 케이블과 엑스엘알이라는 케이블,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가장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티알에스 케이블과 이 티에스 케이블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렇게 접점이 세 개인 케이블은 티알에스 밸런스 케이블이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접점이 두 개인 케이블은 티에스 언밸런스 케이블입니다. 자, 이 티알에스 케이블을 스테레오 케이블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언밸런스로 두 개로 나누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어, 이 스테레오 케이블이라 부르는 것도 틀린 명칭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생긴 단자가 티알에스를 연결하는 단자인데요. 티알에스는 우선 암수가 따로 없어서 방향에 상관없이 티알에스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아마 이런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스피커에는 엑스엘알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밖에 없을 때가 있고, 오디오 인터페이스에는 티알에스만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을 수 있는데, 티알에스 케이블에서 엑스엘알 순놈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엑스엘알을 간혹 암으로 구매하셔가지고, 어, 연결하실 수 없는 상황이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식인데요. 바로 양쪽을 엑스엘알 케이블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프로 장비에는 엑스엘알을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엑스엘알은 단순히 접촉뿐만이 아니라 락킹 방식이기 때문에 한번 연결하게 되면 빼려고 하지 않는 이상 안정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스피커 양쪽에 엑스엘알 연결 단자가 있다면 이 엑스엘알 케이블 방식으로 연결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스피커를 연결할 때는 꼭 스피커의 전원을 끄고 연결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불꽃놀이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스피커에 데미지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스피커 전원은 꼭 꺼져 있는 상태에서 연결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아날로그 케이블을 연결했으니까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단자를 연결해야겠죠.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컴퓨터 또는 뭐 아이패드라든지 연결하는 방식에는 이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유에스비 타입에는 A 타입, B 타입, C 타입이 있고 각 컴퓨터에 맞는 단자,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맞는 단자를 양쪽을 본인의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컴퓨터가 맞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구매하셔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에는 B 타입이 있고 컴퓨터에는 A 타입이 있으면 B to A 단자, 양쪽이 다 C 타입이 있으면 C to C 단자를 사용하셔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처음 연결하시면 컴퓨터에서 소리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환경 설정 들어가서 사운드 탭, 그리고 출력 쪽에 가셔가지고 본인이 연결했던 본인의 장비를 클릭하시고 플레이를 하면 소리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연결했는데 인터페이스의 볼륨을 높여도 소리는 작게 나고 노이즈만 크게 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일단은 컴퓨터, 컴퓨터의 소리는 최대로 높여놓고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볼륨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본인에게 맞는 레벨로 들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홈레코딩 장비를 구매해서 어떻게 연결하는지, 또 어떻게 하면 노이즈가 안 날 수 있는지의 방법에 대해서 어, 제게, 제가 들어왔던 질문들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에도 많은 정보와 좋은 제품이 있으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비즈니스 문의는 어, 더보기란에 메일 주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